자, 제가 평소에 방송할 때는 이놈을 부를 수 있는 타이밍이 안 나와. 이놈을 부를 수 있는 타이밍이 안 나온단 말이지? 근데 지금은 낮이잖아. 불어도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laughs> 되잖아, 이런 거. <laughs> 자, 4, 3, 2, 1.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래프비아이다, 래프비아이. FBI 아니야. 래프비아이. 열렸다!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된다니까. 이거 잠시만 빡김 갑니다, 이거는. 자존심이 걸린 문제야. 와, 잠시만. <laughs> 어렵다, 이거는. 이거 인정. 진짜 8kg 뽑을 수 있는 극한이다, 이거는. 그러니까 헷갈리게 만들 수 있는 약간 버진포스 초상위호환 같은 느낌이에요. 와, 어려운데? 여기 진짜 어려워요, 여기. 와, 뭐야 이게? 와, 진짜 저기 너무 어려워, 저기 진짜. 이게 사람을 헷갈리게 하는 법을 잘 알아, 이거 패턴 짜신 분이. 야, 오토잼이 왜 나와? <laughs> 와, 채팅창 터지는 거 보인다. 내가 지금 게임하는 중인데 채팅창 올라가는 게 보여요. 와, 이거 보스곡 확정이야. 이거는 내가 볼 땐. 보스곡 확정이야. 보스입니다. 자, 보스곡이에요. 와, 어렵긴 하다 진짜. 인정. 어렵다 이거. 와. 아, 진짜. 와, 뭐야 이게 도대체. 얼마 걸릴까 이거? 한 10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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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10분?
1 hour later.
하고 계십니다. 돼지고기 싫어하신다고요? 어쩌라고요?
어쩌라고요? 아니요, 그 어쩌라고요 생각하다가 진짜 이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어쩌라고요 생각하다가 이거 나갔어 진짜. 좋아하신다고요? 하니까 어쩌라고요 속으로 생각했는데 그것 때문에 나갔어 진짜로. 아 진짜 어이가 없다 진짜. <laughs> 야, 이거 내가 의도하지 않은 리믹스야 이거. 의도하지 않은 리믹스야. 아이 존나 어려워 저기.
는 건 새롭고 짜릿하고 신나죠. 아마도 아무 말.
아 이게 뭐라고 진짜 이렇게 또. 아. 아니 했다고 막 와 드디어 했다 막 이런 게 아니야. 그냥 화가 나 그냥.
미션을 취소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된다니까.
와, 키음 많이 빠진 것 같지 않아요? 노트 안 보였어요. 그죠? 빨간색 노트 때문에 노트 안 보였어. 아니 개 어려운 구간 다 넘겨놓고 뭐 하는 거야 이게? 와, 개 억울하네 진짜 이거는. 꼭 그런 거 같잖아. 축구할 때 골키퍼 다 제쳐놓고 이제 골대 앞에 아무도 없는데 우지산 폭발슛 날린 그런 느낌이었어.
된다니까.
재밌을 것 같은데 이거는? 이거는 재미가 없을 수가 없는 노랜데 테크니카 2에서 이거는 내가 열심히 했어요. 이렇게 쳐도 이렇게 쳐도 콤보가 이어지는.
된다니까.
아, 뇌절 그만해! 그만! 그만! 아, 빰빰빰 뇌절 존나 심해요 이 노래.
된다니까.
할만하네 뭐. 한 5명 있지 않나 퍼펙? 이 정도면? 뭐야, 8명이나 있네. 할 사람 다 한다니까요 진짜. 아니 무슨 뭐 롤하는 사람들이야 다? 어?
된다니까.
이 노래 변속 어떻게 할 거냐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뭘 알려줘? 몰라요 저도. 이 노래 변속 어떻게 나오는지 몰라 나도.
아니면 고배속을 연습하세요. 고배속. 야, 이게 정배라고? 이게? 뭐냐 이게? 방금 뭐 이상한 게 지나갔는데? 여긴 알아. 내가 여기까지 딱 알아요. 이거 뒤에는 몰라요. 어디서 빨라지는지도 모르고 지금. 야, 뭐야 이게? 변속이 어려워요. 어려운데 네, 답은 저배속을 연습하는 방법이 가장 편하다. 지금 이거 떴어요 지금. <laughs> 스팀 오버레이 떴어. 근데 친구창에 전부 다 디맥 나오는 거 실화냐? 진짜? 아, 오토잼 존나 못하네 진짜. 제가 롱 노트을 잘 못하는 것도 있는데 애초에 이 8키라는 것 자체가 그 트리거랑 일반 노트 롱 노트이 섞여버리면 진짜 헷갈리거든요. 이게 원래 패드 패턴으로도 섞이면 진짜 어려웠는데 키보드도 똑같아. 어려워 그냥. 그러네요. 이거 진짜 저격곡으로 딱 연습해가면은 이거를 진짜 좋은 곡인 것 같아요. 아.
손가락 힘이 다시 돌아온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대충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손가락 힘이 다시 돌아온다. 뭐지? 말도 안 되는데? 투수의 이 부두술이 통할 리가 없는데.